전자계산기 조직 응용기사는 수제비. 두음쌤 요약입니다. 지금부터 전자계산기 조직응용기사 필기 두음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운영체제의 구성 중 제어 프로그램은 재감작대입니다. 제어 프로그램, 감시 프로그램, 작업 제어 프로그램, 데이터 관리 프로그램. 운영체제의 구성 중 처리 프로그램은 처언서문입니다. 처리 프로그램, 언어 번역 프로그램, 서비스 프로그램, 문제 프로그램. 운영체제 자원관리 절차는 자본정자입니다. 자원상태 파악, 분배정책 수립, 정책 수행, 자원회수. 운영체제 성능 평가 기준은 경응사 신처입니다. 경과시간, 응답시간, 사용가능도, 신뢰성, 처리 능력. 운영체제 발달 과정은 일시다번분입니다. 일괄 처리 시스템, 시분할 시스템, 다중 처리 시스템, 범용 시스템, 분산 처리 시스템. 프로세스 전송 메시지는 형가구입니다. 형식 메시지, 가변 길이 메시지, 고정 길이 메시지. 프로세스 상태는 생준 실대원입니다. 생성, 준비, 실행, 대기, 완료 상태. 교착 상태 발생 조건은 상점 미원입니다. 상호배제, 점유와 대기, 비선점, 환영대기. 교착 상태 해결 방법은 예외 발복입니다. 예방, 회피, 발견, 복구. 씨피유 스케줄링 알고리즘 성능평가 기준은 처반 대응입니다. 처리율, 반환시간, 대기시간, 응답시간, 씨피유 이용률.
선점 스케줄링 알고리즘은 에스엠엠알입니다. 에스알티, 엠엘큐, 엠엘에프큐, round robin. 비선점 스케줄링 알고리즘은 우기 에이치에프에스입니다. 우선순위, 기한부, 에이치알엔, 에프씨에프에스, 에스제이에프. 에이치알엔 우선순위는 대서서입니다. 대기시간, 서비스 시간, 서비스 시간. 반환시간, 대기시간은 반정도 대반서입니다. 반환시간은 종료시간, 도착시간, 대기시간은 반환시간, 서비스 시간. 주기억장치 관리기법은 반배알교입니다. 반입기법, 배치기법, 할당 기법, 교체 기법. 주기억장치 배치 관리기법은 최적학입니다. 최초 적합, 최적 적합, 최악 적합. 지역성의 유형은 시공순입니다. 시간 지역성, 공간 지역성, 순차 지역성. 파일 descriptor의 내용은 수의적 보유 부제어 디크입니다. 파일 수정 시간, 파일의 이름, 파일에 대한 접근 횟수, 보조기억 장치 정보, 파일 유형, 파일 구조, 접근 제어 정보, 파일의 아이디 번호, 디스크 내 주소, 파일 크기. 분산 데이터베이스 투명성은 위 복병이 분장입니다. 위치 투명성, 복제 투명성, 병행 투명성, 이주 투명성, 분할 투명성, 장애 투명성.
유닉스 파일 시스템의 블록 구조는 부시와드입니다. Boot 블록, 슈퍼 블록, inode 블록, 데이터 블록. 두음쌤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부터는 무한 반복입니다. 반복해서 두음을 익혀주세요. 감사합니다.